오로지 수학에만 매달리면 모든 것이 다 된다, 이런 경향성으로 우리가 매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잉학습을 피해야 돼요. 그래서 과잉학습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지표는 뭐냐? 오늘의 말씀드릴 내용은 과잉학습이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아이들이 각자의 적절한 학습 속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목보다도 수학이 가장 결정적이죠. 어떤 아이들한테는 선행보다는 뭐 오히려 보충 수업, 내지는 반복 수업, 아니면 이제 다져주는 수업들이 훨씬 필요한 아이도 있습니다. 수학을 선행을 해나가는 게 어떤 아이들한테 실제로 필요해요. 어떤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빠른 선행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아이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착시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죠. 여러 차례 엄마 수학이라고 해서 엄마가 어떻게 수학을 가르치면 된다는 것들을 여러 가지 설명 자료도 드리고 또 그런 걸 통해서 효과를 본 사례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착시 현상을 일으킵니다. 초등학교 수학은 순식간에 할 수 있거든요. 그 속도를 보고, 오, 그러면 중학교도 시켜도 되겠네, 일 학년도 되고 이 학년도 되고 삼 학년도 되고 뭐 고등학교 수학도 시켜도 되겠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초등학교 수학하고 중학교 이상의 수학은 상당히 난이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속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실제로 머리가 성장하는 속도에 맞춰서 적절한 속도를 유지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속도가 아이들마다 다르다는 것이죠. 가르쳐 보면서 아이가 실제로 개념을 익혀 나가고 소화하는 속도를 보면 우리가 분명하게 이 아이에게는 이 정도의 속도가 적당하다는 것을 우리가 찾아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초등학교 수학을 불과 이, 삼 개월 만에 육 학년까지 다 소화를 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중학교 수학은 삼 년치를 또 다른 육 개월로 해결되는 게 아니겠죠. 그 속도가 역시 아이들마다 편차가 큽니다. 그러니까 지능지수가 삼십, 백사십, 백오십이라는 아이들조차도 사실은 그 아이한테 적합한 수학 개념을 속진시키는 속도가 다르단 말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좀 늦게 시작했을 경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학습을 진행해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곧잘 했기 때문에 이런 정도 속도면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무리가 따를 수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치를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곧잘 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속도를 임의로 추측해 가지고 과잉학습이 되는 것들을 적절하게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중학교 학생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 중학교 과정 속에서 수학을 잘하면 실제로 전반적인 학업 경쟁력, 성적 관리에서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그쪽에 많은 시간을 그야말로 이제 독점적으로 전략적으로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들이 성적 관리에 있어서는 중장기적으로 어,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긴 하이, 이 아이의 그런 그 적절한 학습 속도를 잘 유지하게 된다면 수학 학습은 사실은 굉장히 적은 시간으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수학 시간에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수학 시간에 집중시킨다는 것들은 과잉학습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기간에 아이들이 배워야 되고 익혀야 되고 또 확장시켜야 되는 다른 것들도 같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번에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봐서는 수리과학적 혹은 수학과 과학과 연계되어 있는 능력도 신장을 시켜야 되지만 문해 능력도 키워야 된단 말이죠. 다양한 텍스트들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 영어로 됐던 우리말로 됐던 과학적인 내용들이 상당히 들어가 있던 아니면 시사적인 내용이 있던 아니면 인문학적인 내용이 있던 다양한 문장들, 다양한 책들을 읽어낼 수 있는 문해 능력을 확장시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도 당연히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리더십도 키워야 되고 자기의 장기적인 자기 경력에 대해서 내가 어느 분야에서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나의 경력과 직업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인지의 탐색 활동도 해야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오로지 학교 성적만 내면 돼. 이 굉장히 어리석은 접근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왜 우리가 자꾸 그런 어리석은 것에 빠지게 되냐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적으로 가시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사람들이나 그래요. 수치로 바로 평가해 가지고 그것들을 객관화 시켜주게 되면 그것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려고 하고 그것에 모든 힘을 쏟게 되는 그런 경향성이 나타나거든요. 좀 더 추상적인 목표, 아이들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추상적이고 그것들이 과연 어떻게 얘가 잘 발전시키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 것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에 비해서 학교 성적, 그 중에서도 수학 성적은 굉장히 수치적으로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에 그쪽에 모든 것들을 올인하는, 그래서 다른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기능들을 어, 발달시킬 수 있는 시간과 노력을 게을리하고 오로지 수학에만 매달리면 모든 것이 다 된다, 이런 이제 경향성으로 우리가 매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잉학습을 피해야 돼요. 그래서 과잉학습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지표는 뭐냐, 아이가 흥미를 가지고 있느냐를 봐-, 보시면 돼요. 그 정도면 꽤 잘하고 그 나이 또래에서는 잘하는 편이고 일 개 학년, 이 개 학년, 삼 개 학년, 어, 선행을 하고 있다. 그럼 잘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학원에서는 상대적인 평가를 해서 얘보다 훨씬 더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이가 압박감을 느끼고 난 뭐 수학을 잘 못하는 것 같아, 난 수학이 별로 재미가 없어, 그렇게 느끼고 있다면 이건 과잉학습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뒤집어서 얘기해서 아이가 재미만 느끼고 있다면 아무리 얘가 뭐 어, 초등학생이 고등학교 걸 하고 심지어는 대학 교재를 뒤적뒤적 거리면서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의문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싶어하고 자꾸 묻는다면 그건 과잉학습이 아닌 거죠. 주도성이 전제돼서 아이가 흥미를 가지고 파고들고 있다면 아무리 얘 나이나 혹은 관심을 갖고자 하는 내용들이 학년으로 된 커리큘럼과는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과잉학습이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분명히 역량을 확장시키고 발달시키고 자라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과잉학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학교의 커리큘럼도 전반적인 아이들의 발달 수준에 맞춰서 잘 정교하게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학교 커리큘럼을 잘 쫓아가는 수준이면 다소 늦더라도 아이가 다른 아이보다 못하는 듯 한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의 역량이 어떤 정도 나이가 차게 되면 모르는 사이에 커져 있어 가지고 그 다음엔 다소 늦게 공부를 시작해도 자기 역량껏 그 신장시키는 힘들이 있거든요. 그럼 과잉 학습이 되고 있는 것이냐? 세세하게 개별 개별 학생에 대한 평가는 제가 나중에 의뢰를 하시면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크게 봐서는 아이가 수학에서 흥미를 느끼고 있느냐, 그리고 부담감을 느끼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고, 그렇다면 아이가 대개 일 개 학년이나 이 개 학년 정도의 그 내용적인 선행을 하고 있다면 곧잘 가고 있다 라고 생각해도 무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보다 아이가 흥미를 느끼면서 그리고 자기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활동과 그런 탐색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는 것이 맞습니다.